한화생명 2019-2020 FK 드림리그 2라운드 드림허브군산FS와 성동FC의 경기 이곳 횡성국민체육센터에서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드림허브군산FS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송현우, 이재훈, 유상은, 조영우, 김범준 선수가 오늘 선발로 나섭니다. 다음은 성동FC입니다. 이대훈 골키퍼, 김우종, 이미르, 권시현, 인성찬 선수가 오늘 스타팅 5로 나옵니다.
결코 쉽지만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성동FC, 왼쪽이 군산입니다. 송현우 빠르게 연결. 이재훈, 송현우, 송현우 오른발 막혔습니다.
아, 네, 열렸어요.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네. <laughs>
송현우의 선취골 날리고 맙니다. 한 번은 길게 연결.
지금 뭔가요?
오! 지금은 김범준 키퍼가 뒤로 공을 흘렸습니다. 조영필에게 자, 원터치로 내준다는 것이 유상은, 다시 유상은, 유상은 가운데 뒤쪽에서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네, 됐죠? 열렸어요.
역전에 성공하는 군산. 슬라이딩 태클로 다시 공을 낚아챘습니다. 자, 패스 또 한 번 끊겼습니다.
지금도 위험한 패스였어요.
유상은 오른쪽 내줬습니다. 다시 원터치로 유상은 박스 안쪽 2대5 다시 한번 유상은 스코어 3대1 만들어내는 유상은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네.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반대편 길게 연결 들어갔습니다. 이승진 추가골 기록하면서 군산이 4대1로 앞서 나갑니다. 이승진 오른쪽 측면 이승진 빠져나왔습니다.
네.
이승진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이승진 오늘 멀티골 기록하면서 스코어를 5대1로 만들어 놓습니다. 길게 던지면서 오늘 경기 이대로 종료됐습니다. 드림허브 군산 FS와 성동FC의 경기 스코어 5대1로 군산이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